오늘 주일 저녁에는 스가랴 13장 말씀, 스가랴 말씀이 14장까지 있는데 이제 거의 다 됐죠. 13장 말씀을 통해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선지서는, 스가랴는 선지자이거든요. 그래서 선지자 미래의 내용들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이미 우리의 때 가운데 이루어진 내용도 있고 또 앞으로 다가올 예수님의 그 재림 가운데 나타날 내용이 함께 포함된 내용이 이제 스가랴서 내용, 오늘 13장 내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 시대의 선지자들은 그날을 계속해서 예언하여 있거든요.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서 말씀 가운데 그날이라고 하는 말을 한 23번 정도 반복하고 있고, 오늘 특별히 13장 말씀 가운데 그날이란 말을 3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과연 언제일까요? 스가랴 시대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에 구약 시대이거든요. 구약 시대의 그날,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을 그날이라고 보는 거예요. 스가랴 시대 가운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은 초림이기도 하고 그리고 재림이기도 하죠. 오늘 1절 말씀 가운데 그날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절 말씀 가운데 보면요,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죄를 씻기 위해서 예수를 믿거든요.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유일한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피 외에는 다른 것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설거지를 많이 한다고, 봉사를 많이 한다고, 봉사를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죄가 씻겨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게 믿는 것은 한 번 믿어서 평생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믿는 것은 붙는 것이거든요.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한 번 믿어서 평생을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효력이 그 사람에게 계속 있어서 우리 육체는 계속 죄를 짓고 싶어 하는데, 예수를 한 번 믿어서 한 번 믿은 그 한 번의 믿음이 계속 붙어서 우리 안에 있는 끊임없이 죄의 욕망들이 있고 죄의 용솟음치는 그런 육체의 본능들이 있거든요. 우리에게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들이 있습니다. 자랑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죄의 본능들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 끊어내야 되는데 씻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를 믿는 것인데, 믿는 것은 과거에 한번 믿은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한번 믿음, 그 믿음이 지속적으로 계속 우리 죽을 때까지 계속 믿음이 존속되고 영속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붙어 있음을 통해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생활이고 굉장히 끈기 있는 생활이고, 한 번 시작된 결혼이 한 번 시작돼서 끝까지 같이 가듯이 믿음 생활도 예수님과 세례를 받은 것이 결혼이지 않습니까? 세례 받은 것이 결혼이거든요. 주님과 세례받고 결혼한 이후로부터 끝까지 우리 죽을 때까지 성화되는 단계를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 가운데 죄와 더러움을 씻어내는 샘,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혈밖에 없죠. 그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의 주민을 위해서 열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을 하게 됩니다. 구약시대 가운데 <clears throat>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바벨론 포로기에 있으면서 나라가 힘들고 어수선하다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환상을, 자기가 본 꿈을 이야기하고 자기가 본 자기의 꿈, 자기의 생각 가운데서 만들어지는 꿈과 환상들을 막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일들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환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메시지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자꾸 선동하여서 자기가 이끄는 길이 있었습니다. 악인의 길이죠. 하나님께서 꿈을 주지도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환상을 주지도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지도 않으셨는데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가지고 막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들이 그날에는 끊어지게 될 것이다. 오늘 2절 말씀 가운데서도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그날이 오늘 13절에는 세 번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는 그날 가운데는, 그날에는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벨리알은 사단이지 않습니까? 마귀지 않습니까? 귀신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함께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함께 섬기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함께 섬길 수 없다. 믿음에는, 신앙에는 중립지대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든지 아니면 세상으로 빠지든지 귀신에 빠지든지 세상에 빠지든지 악인의 길이 있든지 성도의 길이 있든지 그 두 갈래 길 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완전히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고, 거짓 선지자들도 떠나가게 될 것이고 더러운 귀신들도 이 땅에서 떠나가게 될 것이다. 됐죠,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됐죠? 2절 말씀이. 그리고 오늘 3절 말씀 가운데 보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까지 칼로 그를 찌르리라. 3절 말씀이거든요. 3절. 3절에는 구약시대 가운데 거짓 예언을 하면 부모가 자식을 죽여버립니다. 거짓말을 하고 거짓 예언을 하면 부모도 자녀를 죽이는 일들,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예언도 방언도 다 그친다고 고린도전서 말씀까지 나와 있죠. 이 선지서 말씀이 좀 어려운데 말씀을 잘 정신을 차리고 들어야지 짝짝 끼워 맞춰집니다. 안 그러면 몰라요. 그냥 설교하는가 보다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시 오는 그날이라고 했습니다. 기준이 그날입니다. 오늘 그날이 오면 구약시대 가운데 초림의 때가 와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심으로 인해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죄 사함의 은혜가 유다의 족속 가운데 임했다라고 1절 말씀까지 나오고, 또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통하여서 거짓 선지자들과 우상이 다 없어진다고 2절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고, 또 아직도 예언이 있다. 주님께서 오셨는데, 진짜가 참이 오셨는데 예언이 있을 일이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할 것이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를 예언할 때 칼로 찔러서 죽여버린다. 구약시대 가운데 자녀가 거짓 예언을 하면 죽여버리는 일들이 있던 내용들을 오늘 3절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리고 오늘 또 4절 말씀 가운데 세 번째 그날이 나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선지자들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이제 주님께서 오셨는데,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근데 주님께서 오셨는데 왜 선지자들이 왜 예언하겠습니까? 그때 환상을 갖기 부끄러워할 것이고, 주님께서 오셨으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그런 잘못된 부분들이 다 드러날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그들이 잘못되게 지금까지 해먹었던 모든 더럽고 추악한 거짓말들, 그 환상들이 부끄러워질 것이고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을 입지 아니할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세례 요한도 선지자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엘리야도 선지자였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약대 털옷을 입었죠. 선지자들이 입는 옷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대 털옷을 입고, 그리고 양의 탈을 쓴 일이라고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양의 탈을 쓰고, 이렇게 오늘 말씀과 같이 탈을 쓰고 오늘 털옷을 입지도 아니할 것이다. 탈을 쓰지도 털옷도 입지 아니하는 그날이 주님께서는 오실 것이다. 그리고 5절 말씀을 보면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나는 일반 사람이다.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라고 지금까지 거짓말했던 사람들이 입을 다 닫고 진실을 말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께서 그날에 오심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예제들을 보면, 띄워놓으시고 예제들을 보면 엘리야와 대결할 때 보면 막 자기 몸을 칼로서 이렇게 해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13장 6절 말씀 가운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 두 오른팔과 왼팔 사이에 있는 상처, 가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왜냐하면 거짓 예언, 바알과 아세라에게 우상 숭배를 하다 보면 흉터가 많이 있거든요. 막 문신도 새기고 흉터들이 많이 있는데 이 흉터가 뭐냐? 너 옛날에 거짓 예언했던 바알의 선지자가 아니냐라고 누군가가 이렇게 꼭 찔러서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들이 시시거리면서 대답하기를, 아니야, 이거 친구 집에서 놀다가 받은 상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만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상도 없어지고 귀신 든 자도 없어지고 거짓 선지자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좋은 장점들에 관해서 오늘 말씀들은 6절까지는 기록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계속해서 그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날이 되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그날이 되어서 우리에게 대속의 피를 흘려주시는 그분은 우리의 참 목자가 되어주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참 목자가 되어주시는 그분을 향해서 목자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래서 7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면 우리 같이 한번 더 7절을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칼로서 치라. 예수를 죽여라. 참된 목자를 쳐서 죽이면 어떻게 됩니까? 양들이 다 흩어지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흩어졌고 예수를 믿는 12제자들도 다 흩어졌게 됐다. 그렇게 큰 자들을 치면 다 흩어지게 되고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반대쪽으로 쳐서 또 쳐서 다 흩어지게 내가 할 것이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신 그날이 되면 참 목자가 죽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재림의 때에도 환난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이 일어나면 참 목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때리는 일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동성애법이 만약에 우리나라에도 통과된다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통과되는 순간 여기서 제가 설교를 하면 유튜브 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대로 이제 나라에서는 쫙 검열을 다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바로 검열을 합니다. 실제로 바로 통과되는 순간 바로 검열해서 동성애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순간 저 딱 쇠고랑 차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쇠고랑 차고 들어가기 싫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진짜 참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큰 교회 그 자체의 성공을 유지할 것인가 우상이 되어버리는 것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타협을 하겠죠. 동성애랑 타협을 하게 됐죠. 그 교회는 유지될 수가 있겠지만 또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교회들이 많아지게 된다. 참 목자들은 오늘 말씀과 같이 칼아 깨어서 내 목자를 치라. 그러면 양들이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마지막 시대가 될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등지게 됩니다. 그 내용을 오늘 8절 말씀 가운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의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라. 그 주님 요한계시록 말씀 가운데도 마지막 시대가 되면 3분의 1은 멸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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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용이 많거든요. 많은 것들이 불에 타고 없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든. 마지막 시대 7년의 대환란이 오게 될 때 그때를 위해서 우리 믿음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흥하는 것보다 더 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을 지키는, 바른 말씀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면 고난이 올 수도 있어요. 오늘 성경은 계속해서 신앙을 지키다 보면 고난이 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 가운데 3분의 1은 악인의 길에 서 있는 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에 나는 겨와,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멸망한다라고 오늘 주일 낮 예배 가운데 말씀을 직접 설교도 들었고 말씀도 보았습니다. 바람에 그냥 좋은 게 좋다라고 하는 설교만 듣고 조그만 센 설교만 하면 안 나와버리는 거예요. 소화를 못 시키는, 설교를 소화를 잘 시켜야 되는 것이거든요. 설교를 소화를 잘 시키는. 그래서 많은 목자들이, 성도들이 눈치를 많이 봐요. 바른 말씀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눈빛이 막 흔들리고 이번 주 안 나올 것 같다 이러면 자기 설교를 자꾸 삭감시켜요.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을 죽여가면서 성도들의 비유에 맞추다 보니까 거짓 선지자가 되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바르게 전할 것인가, 알곡이 될 것인가 아니면 가라지가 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시대가 되면 3분의 2가 멸망을 당하고 3분의 1이 거기에 남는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멸망당하지 않고 남아있는 3분의 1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분의 2라는 건 실제 수라는 것이 아니라 대다수가 넓은 길로 간다는 뜻입니다.
멸망의 길로 간다. 그리고 3분의 1은 실제적 3분의 1이다 라고 하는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소수가 좁은 길로 간다라는 뜻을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다 되죠, 맞죠? 선지서 내용이 마지막 9절 내용입니다. 그러면 3분의 1은 마지막 남은 3분의 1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3분의 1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말씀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읽고 또 설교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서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라며 나는 말하기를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3분의 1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주십니다. 교회 신앙생활 잘하고 주일 섬기고 또 십일조도 내고, 십일조 내는 거 쉽지 않잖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 안 하고 그냥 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안 한다고 또 교회 안 오지도 말고 또 그걸 뭐라 한다고 그래 바르게 가르치는 건 가르쳐야 될 것이지 않습니까? 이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뭐라 하나 뭐라 말하진 않지만 알아서 뭐 떠나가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가르치는 건 가르쳐야 돼요. 정상적으로 가르치고, 근데 십일조도 하고 주일도 잘 섬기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환난이 임한다니까요. 환난이 뭔지 아세요? 부모가 아플 수도 있고요, 형제가 아플 수도 있고, 또 경제적 문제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거 나는 열심히 하나님께 잘 하는데 왜 시험이 오는가? 남은 자로서 생각을 하는데, 렘넌트로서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열심히 생활을 하는데 왜 우리 가정 가운데 이런 어려움들이 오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답이 나오는 거예요. 나머지 3분의 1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고요? 불 가운데 은같이 연단한다. 그것이 연단을 통과해야 됩니다. 우리 같이 해봅시다. 연단을 통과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는 오지 못하셨지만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끝까지 연단을 통과하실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만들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연단을 통과해야 돼요. 금도 불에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금도 불에 넣어서 점검이 되는 것이거든요. 내 얼굴이 비칠 때까지 정련을 시키는 거예요. 점검이 되는 거예요. 점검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은도 도가니 넣어서 연단을 시키는 거예요. 점검이 될 수 있도록. 나머지 3분의 2는 다 넓은 길로 가다가 절벽 아래 떨어져서 멸망하고 없고요. 3분의 1은 남았는데 남은 자들에게도 환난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내 하나님께 말하기를 너는 그때 내 이름을 부른다. 내 이름을 여호와여 하나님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리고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언약적 관계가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열심히 작정하고 신앙생활 하는데도 또 덜컥덜컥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환난이 올 때가 있어요, 없어요? 예기치 않은 사건들이 있죠. 그럴 때 믿음을 오늘 말씀에 대답을 주는 거예요. 연단을 시켜주는구나. 내가 은이면 더 단단한 은으로, 내가 금이면 불순물을 제거하는 더 빛나는 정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을 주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끝까지 믿음으로 생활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저녁 스가랴 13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 가운데 예기치 못한 어려움들이 일어날 때 혼돈이 되고 또 신앙생활 하지 말아야 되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겠지만도 시험을 이기고 연단받아 시험을 이겨서 더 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